안녕하세요, 유세입니다. 성공습관 자기훈련 과정 5기를 모집합니다. 한 해가 다 가고 있습니다, 여러분. 벌써 이제 그 11월인데요. 작년에 비해서 올해 참 많이 성장했다. 혹은 좋은 일이 많았다. 인생이 지날수록 더 좋아지고 있다. 그런 생각이 드십니까? 아니면 올해도 다 갔네. 아이고, 한 것도 없이 정말 시간도 갔네. 내가 뭘 하기로 했었더라, 올해? 라고 별로 잘 기억도 안 나. 이런 느낌이세요. <laughs> 만약 후자라고 해도 이제 후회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지금부터 준비해서 와, 올해 참 많이 성장했다. 이런 모습을 내년에 이제 만드시면 되거든요. 그 내년에는 조금 더 성장하는 삶을 살고 싶다. 내가 원하는 1년, 내가 원하는 모습, 내 모습 만들고 싶다. 그런 마음을 먹기만 해도 이제 절반은 벌써 이룬 거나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. 마음 먹는 것이 가장 큰 것입니다. 내년을 준비하는 분들, 야심차게 준비하는 분들을 위해서 올해 마지막 성공습관 자기훈련 과정 세미나를 오픈해서 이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성공습관 자기훈련 과정을 간단하게 설명드리면요. 우리 이제 누구나 이제 성공하고 싶어하고 내 의지대로 이제 성장하기를 원하잖아요. 근데 잘 되지 않죠. 아침에 이제 일찍 일어나는 거 꾸준히 잘 되시던가요? 작심삼일 되는 거죠. <laughs> 내가 의지가 약해서 그럴까요? 그렇게 자책하지 않으셔도 돼요. 습관이 안 돼서 그렇습니다. 습관이 안 돼서. 습관은 내가 이제 애쓰고 작정하지 않아도 저절로 되는 거. 그런 걸 이제 의미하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뭐 운동 같은 것도 막 운동해야지 해야지 막 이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라 그냥 그 시간 되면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운동화 끈 매고 나갈 수 있는 게 이게 이제 습관인 거잖아요. 그래서 우리는 어떤 원하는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는 그거를 정말 의지를 갖고 그거를 이제 목표를 세워서 그걸 하겠다라고 의지만 갖고 있어도 그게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그 목표를 위해서 대단히 그렇게 많은 에너지를 들이지 않고도 늘 자연스럽게 할 수 있는 습관을 몸에 붙이는 일이 가장 중요하고 그 습관이 붙지 않으면 결코 내가 원하는 어떤 그런 목표를 이루기가 어려워지는 거죠. 혼자서 하면 특히나 더 어렵습니다. 그래서 이 성공습관 자기훈련 과정은요, 이제 여러분들과 모여서 이제 비록 온라인으로 모이는 거지만 모여서 이제 일주일에 한 번씩 이제 공부하고 강의 듣고, 강의는 제가 직접 하고요. 이제 여러 가지 어떤 그런 성공습관 자기훈련을 이제 키울 수 있는 그런 이제 강의들을 제가 이제 4주 과정으로 커리큘럼을 짰어요. 그래서 일주일에 한 번씩 80분 동안 강의로 만나고 나머지 날들은 이제 매일의 과제가 있어요. 그래서 매일의 과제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이제 그 쭉 따라오시게 되면 결국엔 4주 과정이 끝나면 나의 어떤 그런 내가 원하는 목표, 나는 어떤 사람인지, 내가 어떤 걸 원하는지, 그리고 내가 내년에 2022년도에 나의 연간 목표, 그 다음에 월간 목표, 주간 목표, 일간 목표를 나만의 목표를 정확하게 세워서 그거를 이제 성공할 수 있는 훈련을 탁 몸에, 습관을 몸에 탁 붙이는 그런 것이 이제 훈련되는 과정이 바로 4주 과정입니다. 그 함께하는 이제 다른 동료들이 있기 때문에 즐겁게 할 수 있고요. 자극받고, 그다음에 계속 제가 이제 직접 점검해 드리고, 그리고 이제 그 목표 설정 방법에 대해서도 코칭해 드리고, 여러분들만을 위한 아주 좋은 목표들을 세울 수 있게끔 제가 이제 옆에서 코칭해 드립니다. 사실 뭐 정신없이 살면서 나를 코칭해 주는 사람을 이따금 옆에 두는 것도 내가 잘 살아나가기 위해서 참 좋은 기회인데, 우리는 이제 그런 기회를 얻기 힘들잖아요. 그래서 이제 이번 기회에 나를 이제 그 유세미 강사를 개인 코칭 탁 붙여서 나의 2022년 이제 목표를 세워서 그거를 한번 성공적으로 그 목표를 이루어 나갈 수 있는 어떤 그런 세미나에 참석해 봐야 되겠다. 그렇게 이제 여러분들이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 4주 구성의 핵심 내용은 이제 그 유튜브 더 보기란에 제가 이제 안내해 드리고 있고요. 그걸 확인해 보시면 되고, 말씀드린 것처럼 내가 어떤 인생을 살기를 원하는지 보다 정확하게 파악하는 걸 먼저 시작으로 해서 2020년도에 연간, 월간, 주간, 일간 어떤 목표 세우고 나만의 정확한 루틴을 만들고, 그 다음에 그 매일매일 그 목표를 이루어가는 연습을 하면서 점검을 받는 것, 그 과정으로 4주가 꾸려지도록 하겠습니다. 4주에 그 어떤 구체적인 계획을 수립하는 것도 중요한데요. 4주가 지나면 대단히 이제 긍정적인 마인드, 성공지향적인 마인드로 조금 더 자신감을 딱 장착해서 이제 그 2022년도를 맞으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. <laughs> 지금 스스로한테 해줄 수 있는 가장 큰 선물은 지금보다 대단히 다른 좋은 습관을 내 스스로에게 주는 거라고 생각하지 않으세요, 여러분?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 나한테 좋은 습관을 붙여주는 게 나를 위한 가장 좋은 선물이다라고 생각하고요. 남들보다 이제 지금 일정이 그 이제 11월 둘째 주에서 12월 첫째 주까지 돼 있는 건데, 남들보다 일단 한두 달 먼저 계획 세우고 그 2022년을 시작하는 건 대단히 보람 있는 그런 일입니다. 기업 단체 강연도 신청받습니다. 기업 단체 강연은요, 직원들한테 또 그 성공 습관을 훈련시키는 만큼 6주 과정입니다. 조금 더 심화된 커리큘럼으로 진행하겠습니다. 기업에서 직원들에게 연말 선물로 줄 수 있는 가장 의미 있는 유익한 선물이라고 생각합니다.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를 바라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